아, 헷갈렸어요 이게.
자, 십일 번부터 합시다. 아, 민주다 첫 번째 거 전개 시작.
사 더하기 삼 아이. 일단 앞에 거부터 정리하고.
아, 더하기 삼 아이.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아, 십 플러스 십.
자, 밑에 거는
음, 영. 아니, 영이 아닌데?
지랄을 한다.
와우.
무슨 화?
실수화. 일 마이너스 i.
곱하면
아, 이, 이, 이. 어, 마이너스 일이죠?
음.
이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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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천히 불러 그냥.
사, 마이너스 일, 사 아이, 삼.
마이너스 일.
오, 오, 오.
그래서 정답은 십오 플러스 오 아이라 하고요. 이때 요 앞에 있는 십오를 무슨 부분이라 한다?
실수 부분, 허수 부분.
그 다음 오를 아이까지 얘기하면 죽는다. 허수 부분 얘기할 때 제발.
죽을 리가 없습니다.
오! 방금 무슨 뭐, 무엇이었죠?
<laughs>
마, 마크 주민 목소리가.
마크? 마크를 해본 적이 없는데. <laughs>
아, 진짜 웃기다.
먼저 이 친구는 차수나축이고요. 차수나축이라서 이렇게 사를 넘겨준 다음에 양변을 뭐 해주면 돼요? 제곱하면 되겠죠? 아니면은 제곱 정도니까 그냥 뭐 하면 돼요? 대입해서 그냥 하셔도 됩니다. 풀이를. 그래서 양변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오는 z제곱 마이너스 팔 제트 플러스 십육이 될 겁니다. 십육이 그래서 넘어가면 z제곱 마이너스 팔 제트가 얼마다?
스물하나.
마이너스 이십일. 끝.
끝, 끝, 끝.
끝.
너.
민준이도 이 정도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아, 네.
자, 이 친구는 하트 모양으로 묶습니다. 이십일 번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묶어줘요. 묶어주면은 일 플러스 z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z바분의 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냥 근데 저거 통분해서 풀어도 돼요?
네, 근데 그거 귀찮아서 저는 이렇게 할게요. 일 빼기 일을 없앨 수 있으니까요. 바로. 그래서 남는 게 결국에 어차피 통분은 해야 됩니다. 사실은.
네.
근데 미리 작업을 쳐놓으면은 통분하기도 쉬우니까요.
Z 바분의 일이구나.
민자 Z바가 뭐예요?
네?
Z바가 뭐예요?
사 플러스 삼 아이.
아, 그건 또 알고 있네. 이 복소수 이름 뭐라고 해요?
켤레.
어, 그것도 알고 있네. 아, 좋아.
미쳤는데?
왜 자꾸 물어보는지 알아? 제가 자꾸 까먹었잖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점검. 네가 까먹었다며.
아, 저요?
어, 너지 누구야? 자.
아, 너무하네.
아,
<laughs> 너무하네. 자. <laughs>
저희만의 유행어네요.
저, 저 우리 반 맞나? <laughs> 그냥 선생님 단독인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요?
아니, 대체 그건 어디서 나온 거예요? 너무,
그 어디 짤에서 나왔다니까.
그니까요.
그 어디 짤인지 모르겠어. 그
개코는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마 N, 애니일걸요?
너무하네.
근데 그거를 이제 유튜브에서 많이 봐가지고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하네. 너무하네.
너무하네. 음. 마 너무하네.
그게 뭔데요? 알고 싶어요.
어?
그게 뭔데요?
뭐가요?
그, 그,
짤이요? 검색해보세요. 알겠죠?
네.
나중에 또 까먹어서 <laughs> 검색 못한다.
너무하네.
<laughs>
아, 힘들어.
자, 이것이 무슨 부분이 되도록?
실수, 허수,
실수가 되도록. 그럼 실수 되려면 뭐가 되려면? 뭐가 되도록? 무슨 부분이?
시, 허수 부분이
허수 부분이
허수부분이요.
영이 돼야 돼요.
영. 그러면은 전개하면은 x제곱 이아이엑스 더하기 i제곱 y제곱은 그냥 마이너스 일. 이 정도로 가능할까요?
플러스 이아이죠.
이엑스아이, 이아이엑스?
이엑스아이죠.
이에스아이?
내가 잘못했다. 자, 내가 잘못했다.
네. 그래서 뭐죠?
자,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일 아이 플러스 여기 i제곱 나오네요. 다시 마이너스 이엑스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이게 무슨 값이 나와야 된다? 분명하게 또 실수.
실수
실수이려면 여기가 영이 돼야 되고 x는 클마 일.
L
그 중에 어떤 수를 가져오라 했어요?
음,
음수. 문제 읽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마무리 지으면 되니까 그거는 뭐 알아서 하시고요.
오케이.
그 다음 이 친구는 이렇게 바가 크게 씌워져 있네요. 자, 이런 문제 나오면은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라고 하는 실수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라고 하는 허수 부분끼리의 덧셈은 어떻게 표현해야 된다? 사 플러스 칠 아이라고 하는 켤레가 돼야 된다. 그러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그래서 삼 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사가 되는 것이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칠이 되는 것이다. 자, 계산 시작.
일. 빨리 할게요.
근데 저렇게 했는데 안 되는데.
계산해봐 지금 다시.
아, 이거 풀었던 거. 아, 이거 제가 질문한 거 아니죠?
네가 했어요.
어, 근데 왜 풀었지?
얼마가 나올까요?
이십구 번 문제는 자꾸 돌아다니지 마세요.
네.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통분하시면 됩니다.
이십구 번이요?
네, 그 아래 문제요. 통분은 이분의로 그냥 될 거고요. 그래서 이를 곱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수 부분, 실수 부분은 이십이 되면 되고요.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십사가 되도록. 됐죠? 그냥 계산하시면 됩니다. 뭐 나오는지는 민준이가 얘기해 줄 거예요.
이엑스는 이분의 칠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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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뭔 소리야?
이건 뭔 소리야?
어.
아, x는 이분의 칠이요. 맞습니까?
많이 심각한데.
아, 삼이네요. x는 삼이고 y는 십칠이네요.
심각하네.
맞죠?
네, 맞죠?
그러니까 처음 이분의 칠이 심각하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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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정답은 십일이네요. 마이너스.
자, 이 친구는 <clears throat> 삼십이 번은 제가 하나씩 웬만하면 다 건들고 있어요. 민준이를 위해서.
다 저를 위해서네요.
응, 얘는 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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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자, Z가 보통은 요럴 때는 A 플러스 비아이 잡고 통화할 겁니다. A, B는 실수인 범위 내에서. 그럼 Z바는 당연히 뭐가 돼야 되고 A 마이너스 비아이.
이 마이너스 비아이.
그리고 웬만하면 제곱이 곱하는 거는 제곱 더하기 제곱이 되는데 Z, Z바나 Z 더하기 Z바는 무조건 실수가 되어 있습니다. 실수. 무조건입니다. 이거는. 두 개 더해보세요.
어,
두 개 더하더라도 이 에이.
비에이.
두 개 곱하면은 제곱 더하기 제곱의 형태를 이루고 있는 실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근데 제곱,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래.
맞죠? 제곱 더하기 제곱 영이래. 곱해서 영이래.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얘는 둘 다 영일 수밖에 없는 Z가 영일 수밖에 없다.
달라요.
A랑 B 둘 다 영일 수밖에 없다. 얘기밖에 못하기 때문에 맞는 표현이고요. Z바가 순허수다. Z바를 어떻게 잡아? 예를 들어 마이너스 비아이를 잡은 거야. 마이너스 비아이를 잡은 거야. 그럼 Z는 뭐가 돼요? 당연히 비아이.
B I.
그럼 당연히 순허수가 맞죠. 이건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디귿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통분해보세요. Z, Z바 분의 Z 더하기 Z바가 허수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야. 맞죠? 방금 제가 뭐라 했어요? 둘 다 실수라고.
곱하기 더하기 실수다.
얘도 실수고 얘도 실수인데 실수분의 실수면 유리수죠.
네.
유리수가 어떻게 허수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죠.
그쵸. 가나.
됐죠? 그 다음 그 옆에 함수분 육. 그 옆에 있는 것은 풀이를 두 가지로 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요.
공책을 써야겠네요.
삼십오 번이고요.
네.
일반적인 풀이와 이상한 풀이 하나로 두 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손에 안 가는 게 이상한 풀이겠죠, 뭐.
네.
자, 일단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일반적으로 대부분 어떻게 풀어요? Z를 그냥 A 플러스 비아이라 두고 A 플러스 비아이라 두고 여기를 이렇게 할 겁니다.
전개. 아, 맞아요, 맞아요.
일 플러스 i와 A 플러스 비아이를 곱하고 삼 곱하기 A 마이너스 비아이를 곱할 겁니다. 그래서 전개하면은 A 플러스 비아이 플러스 에이아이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아이가 되면서, 아, 암산 중이니까요. 암산할 때 한숨 정도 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요렇게 되고 이 친구의 결과값이 누구 나오는 거? 이거 나와야 하는 것. 그럼 또 해야 된다는 거야. 뭐 아까 우리 계속 했던 거. 십 마이너스 i가 되려면 사 에이 마이너스 비가 십이고 에이 마이너스 이비가 마이너스 일이다 해가지고 뭐 하면 돼? 두 개를 또 연립해 주시면 되는 첫 번째 풀이가 있는 반면 첫 번째 풀이가 있는 반면 두 번째 풀이도 알면은 좀 빠릅니다. 알면. 됐죠?
네.
두 번째 풀이는요, 먼저 똑같은 걸 하나 적어줘요. 여기에다가 전체적으로 켤레를 씌울 겁니다. 바 씌울 거예요. 바. 바를 씌우면은 여기 Z 바 되잖아요.
네.
지금 위치를 좀 바꿔놓을 거예요. 앞에도 바를 씌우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i. 얘 바 씌웠으니까요. 됐죠? Z 바. 됐죠? 그럼 앞에는 얘도 삼 제트가 될 겁니다. 바의 바는 그냥 Z니까요.
네.
그리고 옆에도 바를 씌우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까지 혹시 이해되셨을까요? 근데 우리 구하는 게 뭐예요? 결국에 Z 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죠? Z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Z바를 없애려고 하는 연립방정식 구조로 갈 겁니다. 연립방정식으로 저 말씀드렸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위 식에는 일 마이너스 i를 곱할 거고 밑에 식에는 삼을 곱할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해는 되셨나요? 일단 여기까지는. 그럼 잘 보세요, 한번. <clears throat> 얘랑 얘 곱하면은 합차 공식이에요. 합차 공식이니까 이 제트 됐나요? 이 제트. 그리고 얘는 삼, 일 마이너스 i, z bar 이렇게 적을 거예요. 그냥 더 뭐 디테일하게 안 적을 거예요. 됐죠? 자, 요거 계산할 겁니다. 십, 마이너스 일, 구, 마이너스 십 아이, 마이너스 i, 마이너스 십일 아이 이렇게 적을 겁니다. 계산 좀 할 겁니다. 여기까지 혹시 이해 안 되신 거 있어요? 자, 여기서 삼 곱할 겁니다. 삼 곱하면은 구 제트 삼, 일 마이너스 i, z bar는 삼 곱하면은 삼십 플러스 삼 아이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혹시 되셨을까요?
네.
됐죠? 이 상태에서 저는 뺄 겁니다. 빼면 요 두 개 없어지거든요.
네.
됐죠? 밑에서 위로 뺄게요. 밑에서 위로. 됐죠? 그러면 칠 제트는 이십일 마이너스 플러스 십사 아이로서 z는 삼 플러스 이 아이 끝.
아,
요런 두 가지 풀이 방법이 있었고요. 저번에도 우아라고 하셨고요.
아, 그래요?
대박.
기억하고 계시네요.
그러면 쓸,
감동이에요, 감동.
네?
쓸데없는 것만 기억하죠. 갬동입니다. 자, 그 다음 사십 번부터 내리 해달라 했으니까 한번 봅시다.
아니, 쌤, 근데 잠시만요. 저 사십 분 풀었어요.
어쩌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 저 또 질문 뭐 했었죠, 질문을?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그리고 사십팔도 했어요?
팔.
사십팔 했어요, 전.
네.
사십구도 했어요.
했어요가 무슨 뜻이에요? 해, 안 해도 된다는 건지 해야 되는 건지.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민준이를 위해서 하나는 해야 돼요. 그쪽 라인은.
아.
뭐 안 해달라는 거예요?
아니, 저 보니까 사십팔, 사십구, 오십 다 풀었어요.
사십은요?
사십팔 풀었어요.
그럼 뭐 해달라는 거예요? 그 라인에는?
그 나머, 아니, 그냥 제가 푼 것만 말씀드린 거예요.
아니요, 그냥 됐어요.
네. 다, 하, 다 할 거예요?
몰라요. 아까 체크된 대로 합시다. 어차피 민준이를 위해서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민준이의 숙제 줄어드는 소리가 여러, 여기까지 들리네.
오호!
내가 늘려야지.
아, 아, 아.
사십 번.
사십일 번부터 하면 된대.
네.
하나 정도는 연습해야지. 아, 매너가 없게 그 밑에 두 개 다 해야 되는데.
네.
쌤, 누구 같아요?
몰라.
아, 진짜 쌤, 맞춰주세요.
자, 사십일 번.
아니,
i는 몇 개의 규칙을 가지고 있어요?
두 개.
두 개 규칙 가지고 있어요? 처음 알았네.
네 개.
네 개죠. i 일 제곱은 알아요?
아, 네네네네. 네네.
순차적으로 불러봐.
자, i는 마이너스 루트, 루트 마, 루트, 마이너스 루트 일이고요.
루트 마이너스 일.
아, 네.
i 제곱은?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고요. i 네제곱은 일이에요.
음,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가 플러스 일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i분의 일이고요. 얘가 i분의 일이라서 네 개씩 묶으면 영이에요.
네, 영이네요. 아, 일이네요.
틀렸어요. 십 번째까지거든요. 낚인 거예요.
아, 십육이라 봤어요.
십 번째까지라서 x는 결국 남는 건 일 플러스 첫 번째와 두 번째까지 남아야 열 번째까지 채울 수 있습니다. 여덟 개를 없애고 남은 두 개가 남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요. 무슨 화 시켜야 돼요? 마지막은 실수화.
실수화.
정답은 마이너스 i. 끝. 그래서 밑에 것도 똑같죠? i분의 일 마이너스 i 제곱분의 이 더하기 i 세제곱분의 삼 뭐 이렇게 가겠죠. 맞죠? 자, 이 네 개만 먼저 계산해 봅시다. 네 개만 계산해 보면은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는 플러스 일이니까요. 여기 이가 되고 여기 마이너스 사가 돼요. 맞죠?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i 네제곱이 일이라면서요. 그 다음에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라면서요. 그쵸? 그래서 i분의 일 마이너스 i분의 삼 이렇게 나타나서 결론적으로는 마이너스 i분의 이 마이너스 이로 나타날 겁니다. 됐죠? 근데 만약에 여기가 오 제곱 때도 사실 i거든요. 육 제곱 되면 i 제곱이고요. 맞죠? 얘가 오, 육, 칠, 팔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오, 육, 칠, 팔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여기도 오, 육, 칠, 팔로 숫자만 바뀔 뿐입니다. 부호는 그대로요. 그럼 계속 똑같은 이 식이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요. 몇 개까지요? 몇 개까지 가달래요? 백이 번째네요. 백이 번째면은 사로 나눠 떨어지는 숫자예요? 안 떨어지는 숫자예요?
안 나와도.
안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게 몇 세트 생기는 거예요? 결국 마이너스 i분의 이 마이너스 이가 몇 세트 생기는 거야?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세트와 마지막 끝에 두 개를 가져와야 되는 거야. 거기 적혀있는 i분의 백일과 i 제곱분의 백이라고 하는 친구를 가져와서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계산해주면은, 자, 이거 실수화 합니다. 실수화 둘 다. 실수 i제곱과 플러스돼서 오십 아이 마이너스 오십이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백일 아이가 되고요. 플러스 돼서 백이가 됩니다. 결국에는 오십이 마이너스 오십일 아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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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네, 네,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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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긴장을 해?
네?
아, 힘들어.
뭐 했다고? 아이.
아, 집 가서 쉬고 싶다.
나도.
It's alright.
그 다음
우리 집으로 가자.
못 가겠는데?
왜요?
집에 가자.
응, 가지마.
저만 갈게요.
나만 갈게. 둘은 남아라.
어, 왜요?
그럼 저도 가면 되죠, 쌤 가면.
왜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사십삼 번.
쌤 가시니까.
사삼십이.
자, 첫 번째 거 실수화 시작. 두 번째 것도 실수화 시작.
이분의
어, 해놓고 있어.
아이고.
저렇게 신났다.
리언은 신나면 안 되는 곳이에요.
지도 이연다니면서.
그니까요. 저는 근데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영상에서?
저는 저는 쌤들이랑 친한 없어요.
그래서 뭔데 실수화?
이분의
아직도 멀었어? <laughs>
이, 일 더하기 이 아이 마이너스 일, 이 아이네요. 이분의 이 아이. i네요.
음, 아니죠. 두 번째 거는요?
아, i요.
네?
아니요. 이분의 마이너스 i. i 마이너스 i.
음, 마이너스 몇 제곱이야?
이, 이천오십일.
뭐 이렇게 멀리 가?
그니까요.
이천오십일 년이면 몇 살이죠?
어, 난 죽어있다 이제. <laughs> 자, 뭐 나와요?
어.
민준씨?
I 어, 잠시만요. 마이너스 i요.
확실해요?
i요.
자신감 좀 가지세요.
어, 마이너스 i 맞네.
실망이에요. 두 번째 거는요?
저거는 i요. 오. 호미, 호미.
흠이 흠이. 자, 자, 두 번째 거는요?
에?
저 애플 펜슬 배터리가 없어요.
<clears throat>
조금만.
뭐 할 거 없잖아. 듣기만 하면 되는데.
아, 맞네요.
자, 이 친구는요? 음, 이거를 기억해야 되겠네요. 언제 음수 튀어나와요? 뭐 언제 했던 것 같은데 최근에.
어, 그니까요. 어제 했는데 어제.
좀 대답해야겠다.
어제도 학원을 안 나갔나?
그래, 안 한다 합시다. 자, 이거 언제 나와요?
둘이 음수일 때.
어제.
응?
둘 다 음수일 때.
응, 맞아. 그리고 둘 중에 하나가 영일 때.
양수. 아, 영일 때.
또 밑에는
둘 다 음수일 때.
틀렸어요.
아니요.
밑에가 음수고 위에는 양수고 또는 b는 영일 때입니다.
A는 영이 아닐 때.
a가 영이면 큰일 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Emergency.
자, 그래서 이 친구 보면은 음수 양수죠. 음수 양수죠. 그래서 뭐가 된다? 약분 처리하면서도 십육이긴 한데 루트 십육이긴 한데 마이너스를 붙여주라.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적어도 되는 겁니다. 모르겠으면 이렇게 하세요. 그냥 저처럼 하는 게 제일 속편합니다. 이렇게요. 지금 제가 뭐 하고 있는지 아세요 혹시?
I를 곱하고 있어요.
i를 꺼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 그건 좀.
곱하는 거는 마이너스 이가 없어진다는 거잖아요.
음, 저 얼굴
그래서 약분하면은 얘가 사가 되고요. 얘 약분하면 루트 십이가 되고요. 둘이 곱하면 루트 십이인데요. 여기는 실수화를 통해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사 아이가 되고요. i, i가 약분돼서 그냥 이 루트 삼이 되고요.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서요. 마이너스 이 루트 삼으로서 정답은 사 아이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 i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아이.
아, 깜짝이야.
오십이 번.
방금 너무 말 말이 말투가 좀 셌던 것 같아요, 제가.
어.
모든 건 영상에 남아요.
죄송합니다.
뭐 죄송해요. 괜찮아요. 전 언제나 세니까요.
아, 뭐라 반박할 수가 없네.
전 언제나 세니까요. 뭐. 자, 마이너스 튀어나왔네요. 그럼 조건이 뭐라고요? 일 마이너스 a는 영보다 작고 사 플러스 마이너스 a는 영보다 크다.
어,
근데 위에는 뭐도 된다?
영,
사실 영도 된다 라고 합니다. 됐죠? 근데 문제에서 되지 말라 돼 있네요.
오,
되지 말라 돼 있네요. 그래서 a는 일보다 크고 a는 사보다 작아서 a의 범위가 뭐랑 뭐 사이라는 거예요? 요 범위라는 것을 언급하고. 문제에서 많이 보던 문제 아니에요? 혹시? 중삼 때 문제 같은데. 처음부터 합시다. 그래.
네.
절대값 문제죠? 이 친구. 제곱과 루트가 만나면 절대값 일 마이너스 a로 바꿔줘라. 근데 a가 이 범위야. 얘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 음수면 어떻게 나와야 돼? 마이너스를 붙여서. 얘는요? 양수야, 음수예요?
뭐요? 아, 네, 양수요. 아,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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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음, 음수죠. 혼자 양수라 하면 안 돼요.
네.
정답 삼. 뭐 이렇게 쉬운 걸 물어보나.
그럼요. 안식.
그 다음 오십칠 번.
오십칠 번이 끝인가요?
몰라요?
와우.
저도 몰라요.
앞길을
아니에요.
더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안 돼. 저 그냥 질문 없던 걸로 할게요.
제가 질문 안 해가지고요.
네?
자, 상당히 쉬운 문제네요, 이거. 알파, 알파, 바, 알파, 바, 베타, 알파, 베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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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알파 빠
자, 앞에서부터 묶어냅니다.
빠 빠 빠
알파, 바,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베타, 바, 알파, 마이너스 베타.
빠.
아, 좋아요. 아주 취미생활을 훌륭하군요.
아, 힘들어.
인수분해 하면은 요렇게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사실은. 근데 뭐 다 해놓고 저한테 질문하는 건가요? 아니면 뭐 하려는 건가요?
몰라요.
대입하시면 되잖아요. 뭐 제가 몰라요.
재밌네요.
정답은 오. 끝.
에?
그렇구만.
에? 오요? 아, 맞네요.
저놈 누가 보면 지가 답지 본 줄 알아.
아, 미쳐버리겠다. 아, 갑자기 회 먹고 싶다, 회.
<laughs>
아, 쌤 방어 사주세요.
돈 있어야지. 나한테 방어 맡겨놨냐?
아, 방어 먹고 싶다.
음. 자, 그 다음 하나 남은 것 같은데
몇, 몇, 몇 개 남았어요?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몰라요?
<laughs> 예?
예?
육십팔 분?
자, 이 친구는
오,
쉽네요?
음, 제곱부터 하면 되잖아요.
네? 아, 그쵸.
이거랑 똑같잖아요. 똑같잖아요.
오 마이 갓.
네.
여기 근데 i인데? i의 몇 제곱이 일인데?
i의 세제곱.
응?
i의 세제곱이 네제곱 일이죠.
끝났잖아, 엔 사.
아, 네? 잠시만요. 육십팔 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십 이하에는 몇 개가 있겠냐? 사의 배수.
아니,
사의 배수로서 몇 개 있겠냐? 이겠나?
열두 개.
끝났잖아. 뭐